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권위주의와 민주주의를 잠시 생각해 보려 합니다. 권위주의는 힘 있는 소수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국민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누군가의 명령만 따르는 사회가 됩니다. 질서와 속도를 자랑할 수는 있지만 자유는 사라지고 결국 그 사회는 썩어가기 시작합니다. 반면 민주주의는 다릅니다. 민주주의는 모두가 참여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때로는 시끄럽지만 그 안에서 진실이 나오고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권위주의는 인간의 목소리를 억누릅니다. 민주주의는 인간을 존귀하게 봅니다. 왜일까요?
Them rickety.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로 사랑하고 선택하고 책임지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도 때로는 권위주의적 태도가 찾아옵니다. 힘으로 누르고 내 뜻을 강요하고 싶어질 때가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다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으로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권위로 누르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으로 세워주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3:17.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아멘.